울산시와 고려아연이 일조 원대 규모의 이차 전지 소재 생산공장 신·증설 투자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울산시는 이번 투자가 마무리되면 울산이 이차 전지 선도도시로 도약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익현 기잡니다.
울산시와 고려아연이 맺은 협약에 따른 투자 금액은 무려 일조 원대입니다. 이번 투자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우선 온산국가산업단지 내 고려아연 계열사인 캠코의 고순도 니켈 생산공장 신설에 오천오백육십삼억 원을 투입합니다. 온산제련소 내 친환경 이차 전지 소재 공장 신설에 천사백육십억 원, 온산제련소 내 통합관제센터 및 안전보건센터 건립에 이천사백오억 원입니다. 회사 측은 기존 시설과 신규 투자가 어우러지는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금속 추출에 뛰어난 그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련소를 기점으로 주변에 인프라를 구축하면은 효과가 극대화되는 거죠.
시는 이번 일조 원대 신·증설 투자가 마무리되면 울산이 이차 전지 선도도시로 도약할 걸로 기대합니다. 또 삼백여 명의 신규 고용 창출 효과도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번 투자로 이차 전지 선도도시가 울산이 될 것이고 그로 인한 고급 일자리가 생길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에 이은 고려아연의 두 번째 일조 원대 투자 결정으로 수요자의 다양한 요구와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기준을 동시에 충족하는 니켈을 울산에서 안정적으로 생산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나아가 이차 전지 원소재 생산과 제조, 전기차 공급과 사용 후 재활용에 이르는 전주기 인프라가 울산에서 완성 단계에 접어들게 될 전망입니다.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